북한은 사월 일일에 개학식을 합니다. 북한 초등학교의 개학식 모습 저희가 찍어둔 것 있는데 함께 보겠습니다.
따사로운 사랑의 축복 속에 배움의 꽃 때문에 들어서는 신입생들을 교직원 학생들과 학부형들이 열렬히 축하해 주었습니다.
당의 품속에서 한 해가 다르게 성장한 우리 학생들을 보니까 당의 교육전사로서 새학년도 교수사업에서 보다 큰 성과를 이룩해서 우리 학생들을 훌륭한 학생들을 키우는 데서 자기 책임과 본분을 다해나가겠습니다.
네, 사월 일일 날 개학을 하다 보니 북한에서는 삼월 중에 대대적인 학용품 수송 작전 뭐 이런 게 펼쳐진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제 학생들에게 뭐 공책이라든지 연필이라든지 뭐 심지어 가방이라든지 이런 걸 새로 이제 입학하는 학생들에게 줘야 되니까 이 수송작전이 아주 본격적으로 진행되고, 또 학용품이라는 것은 보통 뭐 도 단위나 이게 평양시나 이런 데서만 생산이 되지 뭐 시군 단위에서는 생산이 잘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장거리에 공급해야 되기 때문에 수송작전이 본격적으로 진행됩니다.
실제로 평양부터 외딴 섬마을까지 완전 보급한다고 하는데 이거 노동신문 보도인데 사실인가요?
아, 글쎄 노동신문의 보도를 뭐 우리가 다 믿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다 이 전체주의 사회주의 체제다 보니까 어쨌든 새 학기에 제때 교복을 입히고 학용품을 공급하고 이런 일들이 상당히 전투적으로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.
네, 자, 북한이 사월 일일을 개학일로 삼은 이유가 있습니다. 이게 원래 그랬다가 바뀌었다가 또 사월 일일로 돌아왔다고 하네요. 아, 왜 그렇죠?
네, 한때는 이제 뭐 구월 일일 개학도 있었는데 저 사월 일일로 하는 목적이 좀 정치적입니다. 즉 사월 십오일 김일성 생일, 뭐 태양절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또 태양절을 지웠는데, 그다음에 또 이월 십육일은 김정일 생일 아닙니까?
이른바 광명성절.
예, 광명성절이죠. 그래서 이 생사에 맞추려다 보니까 구십칠 년부터, 구십칠 년 하면 바로 김일성 주석이 죽고 나서 삼 년상이 끝나는 해입니다.
그때군요.
예, 그때부터 이제 이 정치적인 이벤트에 맞추기 위해서 개학 날짜를 사월 일일로 아예 못 박아버렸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자, 북한에서는 이 소학교라고 합니다. 그 입학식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. 자, 왜 그렇죠?
네, 북한은 어, 지적하신 대로 이제 인민학교였다가 소학교로 바뀌었죠. 우리는 뭐였다가 우리 국민학교였다가 초등학교로 예, 바뀌었는데, 이 말하자면 초급중학교, 고급중학교 삼 년, 삼 년이 있고 이제 소학교가 오 년입니다.
국민학교에서 이제 초, 초등학교.
학교 전 교육이 일 년, 이렇게 해서 이제 십이 년 의무교육을 한다, 이렇게 선전하고 있는데, 이 소학교에 입학하는 것은 그만큼 이제 학생으로서 어떻게 보면 사회생활, 정치생활을 시작하는 겁니다. 그래서 담임 선생님도 한 번 소학교 입학할 때 선생님은 그 소학교를 졸업하는 오 년 동안 바뀌지가 않습니다.
아, 진짜 선생님이 되네요.
예, 선생님입니다. 뭐 만약에 이제 선생님이 좀 일찍 결혼을 한다든지 처녀 선생님이 이렇게 되면 이제 달아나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 한 선생님이 한 학급을 담당하도록 하고, <laughs> 입학식에서는 이제 또 크게 이벤트가 진행됩니다. 시작할 때 이제 김일성 장군의 노래, 김정일 장군의 노래로부터 시작해서 또 애국가도 부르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상당히 그 어린이들에게 사회관 또 정치관을 심어주기 위해서 입학식, 그걸 이제 개막식이라고 합니다.
개막식이라고 한다요.
예, 개막식 크게 합니다.
예. 아, 이래서 소등, 이 소학교, elementary school이죠. 그 학교의 교육 또 입학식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인데, 자, 북한의 교과서는 무상지급이 원칙입니다. 하지만 헌책 대신에 돈을 주고 새 책을 받는 비리 암암리에 이 만연해 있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한 칠십, 팔십 년대만 해도 교과서는 무료로 줬습니다. 종이가 공급이 되니까. 근데 지금은 종이가 부족하니까 그 말하자면 선배들이 쓰던 교과서를 받아가지고 그걸 또 우리 또 신입생들이 쓰고, 근데 그것도 또 이제 학, 학년이 끝나서 교과서를 반납해야 되는데 이게 분실했다든지 이러면 휴지라도 갖다가 그 키로수만큼, 뭐 교과서가 열 키, 열 권에 열 킬로였다 그러면 열 킬로 휴지라도 대신해서 갚아야 될 정도로.
네. 그거 오물풍선에 담아서 저 우리, 저 우리 쪽으로 보냈는데 그 휴지가 별로 없다면서요.
그렇죠. 그렇죠. 휴지가 없어서 이제 뭐 신문 쪼가리니 뭐니 옮겨 보내는데 아마 작년엔 오물풍선 많이 보냈으니 교과서 찍어내는데 또 아마 애를 많이 먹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아, 이제 새 교과서를 받는 경우는 상당히 그 기쁘고, 그러나 이제 부족하면 결국 선배들이 쓰던 낡은 걸 받고, 또 장마당에서는 이 교과서를 또 판매를 합니다. 판매하는데 이것도 이제 보통 뭐, 어, 한 학년 거 한 열 권 정도면 북한 돈으로 한 십만 원씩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.
그리고 선생님한테 약간 뒷돈이나 이런 걸 주면 그 선생이 가지고 있는 새 책을 또 이렇게 그 예쁜 애에게 돈 좀 받은 애에게 준다면서요.
그렇죠. 이제 교과서는 당국으로부터 선생님을 통해서 공급되니까 그 양은 절대적으로 부족하고 하니까 뭔가 부모님한테 좀 받은 사람은 그걸 주고 이제 못 받친 사람들은 낡은 책을 쓰고 그렇게 됩니다.
네, 재밌네요. 자, 헌 교과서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반납해야 합니다. 탄피 주워서 반납하듯이 이게 잃어버렸거나 많이 훼손이 되면 상파지라고 하는 말이 있네요. 다른 파지를 많이 내야 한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 북한의 교과서는 설사 새 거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북한의 교과서나 그 공책의 종이지를 보면은 대한민국에서는 아마 박물관에 가서나 그 찾지 그, 그만한 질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.
아, 그 정도로.
예, 심지어 공책에는 이렇게 그 이게 말하자면 그 섬유 나, 나무로 이제 생산했는데 막 구멍이 이렇게 보면 이제 바람이 다 통할 정도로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.
아, 종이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. 네.
그건 뭐 정말 우리는 박물관에서도 찾기 어려운 건데 말씀하신 대로 이 절대적인 종이 부족 그것 때문에 북한은 뭐 노동신문 찍어내는 종이만 잘 공급되지 나머지는 다 절대적으로 재활용이다 보니까 파지로 받쳐야만 됩니다.
자, 우리나라도 사실은 그 교과에도 있어요. 그 졸업식의 노래에도 어, 물려주신 공책을 어, 받아서 그런 대목이 기억나는데 우리도 옛날에는 그랬습니다. 아, 지금은 참 노래에나 남아있지만요. 아, 장마당에서 교과서를 사는 일, 말씀하신 대로 빈번해졌고 그러다 보니 어, 교과서를 어떻게, 어떤 교과서를 들고 다니느냐에 따라 그 사람 경제력을 알 수 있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새 교과서를 들었느냐, 또 장마당에서 구입한 교과서를 들었느냐. 그러니까 북한의 장마당은 고양이 뿔 내놓고는 다 있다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신발에서부터 수공업적으로 다 만들어내니까 교과서도 만들어내는 겁니다. 근데 이 장마당에서 교과서도 무슨 과학이라든지 영어라든지 뭐 기술 교과서는 상당히 비싼데 뭐 김일성 사상이라든지 이런 교과서는 아주 헐값에도 누가 잘 사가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.
자, 이 상파지라는 게 어떤 겁니까?
그러니까 상파지라는 게 파지 중에서는 좀 재활용하기에 용이한 어, 상질의 파지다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
그러니까 상질의 파지다. 네. 자, 교과서에도 잘 팔리는 교과서, 안 팔리는 교과서, 이게 장마당에도 구별이 된다네요.
<laughs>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요. 어, 소학교 같은 경우에는 열세 과목을 하는데 체육은 아예 그 교과서가 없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열두 종류가 있는데 그중에 잘 나가는 교과서 어떤 거겠습니까? 했더니만 수학, 영어, 정보기술 요런 실질적으로 우리도 관심이 쏙 가는 요런 데에 대해서는 그렇죠.
저게 또 돈이 되고.
기본 돈 잘 공부를 해서 하면은 자기 직업하고 관계되니까 안 그렇게 그렇지 않겠습니까? 이런 기본 과목은 잘 팔린다고 하는데요. 그 대신에 우상화 교과서, 한마디로 김정일, 김일성 아버이 뭐 이런 거 관련되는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사려는 부모들이 거의 없다라고 하는데요.
그냥 마지못해 배우는 거죠.
그렇죠. 그래도 어쨌든 반드시 있긴 있어야 되다 보니까 가격 흥정도 상당히 수월하다라는 그런 언론 보도가 있는 것 같은데요. 근데 흥정이 불가한 것, 왜 그랬습니까? 공급보다 수요가 많으니까 서로 살려고 하니까 뭐 깎아줄 사람이 없겠죠.
네.
그러다 보니까 수학, 영어, 정보기술 이런 책 같은 경우에는 새 책은 한 만 원, 헌 책은 한 절반 가격인 한 사, 오천 원 정도의 매매가 된다라고 하는 후문인 것 같습니다.
네. 만 원이면 큰 돈이죠?
어, 만 원이면 큰 돈입니다.
예.
예.
자, 천구백칠십 년대 교과서가 지금도 쓰일 정도로 북한의 교과 과정 참 안 바뀐다네요.
네, 그 체제는 뭐 이 지도자가 안 바뀌니까 밑에 뭐 사상, 이론, 뭐 교육이 다 안 바뀝니다. 그래서 지금도 그 칠십 년대 그 내용인 뭐 남조선 어린이들은 헐벗고 굶주린다 이런 내용을 그대로 가르친단 말이죠. 사실 그게 남조선은 지금 북조선으로 바꿔야 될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안 바뀌고, 그러다 보니까 교과서 내용이 뭐 크게 혁신되는 게 없으니까 뭐 교과서를 새로 찍기보다 그저 선배한테 받아서 써도 별 무방한 상태의 낡은 방식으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.
그나마 이천이십삼 년부터 새 교과서를 쓰고 있다는데, 자, 이거는 장마당에서 팔리겠습니까?
아, 그것도 다 장마당에서 그냥 당국에서 나오는 건 무조건 장마당에서 카피해서 다 이제 또 판매하는, 그러니까 그건 이익을 목적으로 하는 거니까 잘 만들 수밖에 없고 또 가격도 비싸지만 부모들이 뭐 우리 자식이 어떤 교복을 입었냐 어떤 교과서를 쓰냐에 따라 자기 프라이드가 평가되니까 어떻게든 자기 자식은 조금 잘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장마당 교과서가 또 인기가 있는 겁니다.
네. 자, 북한에서는 이 교복, 신발, 책가방도 나라가 만들어서 지급합니다. 직접 보겠습니다.
전국의 모든 신입생들이 새 교복과 신발, 소나무 책가방이며 해바라기 학용품을 받아놨습니다.
전국의 모든 학생들에게 몸에 꼭 맞고 보기 좋은 교복을 해입히시려는 경의하는 총비서동지의 세심한 보살피심 속에서 지난해에는 우리나라 피복공업 역사에서 처음으로 되는 새 몸재기 지도서가 태어나고, 올해에는 학생교복 생산을 위한 가공지도서가 새로 시달됨으로써 학생교복의 질은 한 계단 더 높아졌습니다.
네, 북한 학생들 뭐 이 다큐 영화 같은 데 보면 모두 똑같은 복색하고 있습니다. 목에는 빨간 머플러. 어, 이거 한 삼십 년 됐다고요?
네, 뭐 물론은 뭐 이 사십육, 칠 년인가 해방 직후부터 소년단 조직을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매도로끔 강요하는데 이 교복은 아닌 게 아니라 좀 많이 좀, 어, 혁신이 됐습니다. 과거에는 뭐 혼방직으로 된 이제 어떤 작업복 비슷한 거였는데 지금은 이제 김정은 시대에 들어와서는 저렇게 좀 뭔가 티셔츠라든지 이런 식으로 아, 원피스라든지 이런 걸로 만들다 보니까 외형적으로 볼 때는 상당히 좀 산뜻한 이런 맛이 들고, 그것은 뭐 김정은이 아무래도 좀 보는 관점이 좁다 보니까 그런 데서 변모가 있었습니다.
네. 자, 스위스 유학파죠. 김정은이 집권한 뒤에 어, 교복이 뭐 이래 그런 모양이에요. 디자인이 좀 다양해졌네요.
네, 아무래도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유럽에서 살고 그러면서 보고 듣고 익힌 것이 있다 보니까 다시 이제 북조선, 그 북한으로 돌아가 봤더니만 아, 이것 조금 그래도 개선하자라고 해서 좀 개선됐다는 것 같은데요. 초등학교부터 해서 중고, 대학교까지 실질적으로 학교의 학생들의 옷을 사실상 국가에서 지정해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? 아마 그림에서 많이 봤고 일본 같은 경우에도 그 조총련 학교 같으면은 바지 저고리, 치마 저고리 입었던 그런 모습이 있다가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그 이후에는 많이 바뀐다라고 하는데 초등학교, 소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, 어린 학교, 동, 그 여름옷 같은 경우에는 반바지 이런 식으로도 하고 어, 여학생 같은 경우에는 연분홍 치마 이렇게 하고 한, 그 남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 하늘색 이런 옷을 입고 한다고 합니다.
음.
그런데 이제 나이가 점점 점점 들어가지고 이제 중고등학교로 올라갈수록 이 바지도 긴 바지도 입도록 하고 무게나 어떤 색깔, 옷의 무게라든가 색깔도 조금 더 점잖은 이런 식으로 된다 하는데요. 근데 아무리 이렇게 그 나름대로의 다양성이 있다 한다 하더라도 이 그 십 대, 이십 대 얼마나 개인이 이쁘게 꾸미고 하고 싶겠습니까? 그러한 개성을 충족시키기에는 역부족인 것 같은데 그나마 그래도 김일성, 김정일 시대를 지나서 이 김정은이 해외에서 살고 왔던 그런 것으로 해서 어떤 인권, 인권, 인권적인 측면에서 조금 낮은 점 그래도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